시민 여러분, 보내주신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좀 더 잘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생각합니다. 당장 경제와 민생 회복에 집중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과밀, 저출생, 우리 세종시의 인구 유입 정책, 일자리 부족, 지역 내 불균형 해결을 하기 위해서 그간의 4년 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실질적인 성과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현 정권의 폭정과 폭주, 반칙과 특권 막아내기 위해서 정말 견제와 감시 기능 확고하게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 강준현이가 현 정권의 무도하고 무책임하고 무능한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국회 완전 이전 관련해서는 저도 대찬성입니다. 이게 말로만 선언적으로 끝날 일이 아니고 정말 개헌을 통해서 행정수도를 명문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이번에 만약에 200석이 되면은 가능하죠. 자, 이제는 국민의힘도 더 이상 소극적으로 대처하지 말고 저희들이 만약에 개헌을 하자고 하면 국민의힘도 적극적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반드시 개헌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국회 완전 이전! 완전 이전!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강준현! 화이팅!